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아. 이 길이 옳은지 다른 길로 가야 할지.
강민혁 선생님?
류채린 선생님, 거기도 그럽니까?
뭐가요?
돈 많고 백 많으면 아이들 수련회 안 보내고도 잘 먹고 잘 살아요? 그래도 20년이나 지났는데 뭐라도 달라졌겠죠.
강민혁 선생님.
딸린 아이들이 있으면 잠이 많건 믿음이 없건 수련회에 꼭 오게 해야죠. 그게 우리 교사들이 해야 할 일이지 않습니까?
이 수련회 끝에 뭐가 있을지 모른다. 확실한 건 단 하나. 예수님의 사랑으로 시작된 무전. 그 무전기 너머의 목소리가 내게 가르쳐준 한마디. 사자처럼 포효하라.
안녕하세요, 중등부 친구들. 조진웅이.
김혜수예요.
우리가 바쁜 스케줄 가운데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이번 중등부 여름 수련회를 홍보하기 위해서야.
김혜수 씨는 날짜가 언제인지는 알고 있나?
당연하죠. 7월 25일 목요일부터 7월 27일 토요일까지. 그럼 이재훈 씨는
조진웅이야.
죄송해요. 그럼 조진웅 씨가 장소를 얘기해 주시죠.
대사보다 어렵군. <laughs> 충북 괴산군 화양동 수련원.
오.
그럼 여배우로서 김혜수 씨가 김성규 목사님 스타일로 주제 한번 외쳐주시죠.
해볼게요.
사라져라! 보여라! 지금까지 저희의 연기를 사랑해주신 팬분들과 저희 시그널을 사랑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며
저희는 이번 여름 수련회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To be continue.
Continue.
다른 길이 있는지 두 발에 뛰어.
이 매듭 끝을 풀기엔 내 무뎌진 손이 더 아프게 조여와. 세상 어딘가 저길 가장
안녕. <laughs>
아, 숨 쉬지.